아래!
그 박스선 형성 짜고 있지.
예.
공 가는 방향 쪽에 서 있으면 돼.
공간이요?
그러니까 일단 네가 여기 섰어.
아, 예, 예.
뭐 상관없어. 기준을 일단 잡고 공이 어디로 가는지 봐.
공 도는, 도는 쪽으로.
어, 그때 그쪽 그쪽 라인으로
예.
까비!
가고 못 줬을 수도 있잖아.
예.
그럼 내가 top으로 줬지.
예.
그때도 그냥 먼저 움직이지 말고 기다리고 있.
아,
그 다음에 저쪽으로 패스 갈 때 그때 스윙을 하는 거야.
아,
어, 미리 움직이면 수비가 계속 콜을 한단 말이야.
네.
근데 우리가 여기서 못 줬으니까 top으로 빼서 너 여기 계속 서 있으면 수비들이 신경 안 쓰는 거야. 못 줬다. 수비 잘했다. 성공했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반대쪽으로 가서 네가 탁 들어가면은 그때가 기회가 날 수 있어.
네.
그래야 네가 덜 힘들어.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너무 힘드니까.
네. 사클라 십 초.
찬스!
됐다.
나이스.
까비
아,
아유, 까비!
까비!
이게 안 들어가.
됐어 됐어. 수비 성공!
아.
천천히 해 천천히. 외곽에서 돌려. 아니 좁아 좁아. 반대 보고 반대.
아우! 몇 초야? 이십 대 십팔.
그러니까 저런 저런 것도 top이 유아였으면은 유아가 콜을 해줘야지.
음.
다시 top으로 빼달라고. 너무 저기서 네 명이서 공격을 하잖아. 그럴 필요가 없지.
오우. 아우.
Top top. Good. 안 온다. 슛 던져야지. 아니야 아니야.
빼고. 빼고. 이, 이게 바로 거울 치료거든.
<laughs> 아, 맞지 맞지.
거울 치료. 와!
네가 해. 해결해.
올려버려! 아, 거울 치료. 까비.
천천히. 세트해 세트해. 수비 읽어 수비 읽어. 이것도 어거지 어거지.
슛. 까비. 이십 대 이십, 이십 대 이십. 오. <laughs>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 불리지 않았어, 불리지 않았어.
반대 반대.
오. 오!
가 가 앞에. 상인이가 해.
아우.
아유. 뭐야, 이거 왜.
민성아 손 위로.
아.
줘, 줘야 돼. 아, 공 안 줘. 열린 쪽으로 줘야 돼.
음.
저게 오른손잡이들의 그 단점이야. 왼쪽을 잘 못 줘.
아. 아이고. 오우, 와우. 몇 개, 몇 개야?
해, 일 대일.
Good.
수비. 하이 좁혀줘, 하이 좁혀.
오!
잡아, 잡아.
Nice!
가, 가, 태환이 봐.
Nice.
형이 알려주신 거 딱 한 게임 더 해서 딱 익히면 좋은데. 까먹을 것 같은데?
어?
<laughs> 다음 주 되면 까먹을 것 같아.
알고, 다음 주에 또 얘기해.
나이스.
앞에 뛰어! 뛰어!
오. 들이박아, 들이박아. 아이야.
뒤에 가 있어. 쉬고 있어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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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아유, 까비.
가운데, 가운데. 하이 메꿔, 하이, 하이.
와우.
어, 민성이.
공 받아줘, 가드. 천천히, 천천히. 외곽으로 빼, 외곽으로. 시간 더 써도 돼.
나이스.
<laughs> 필살기. 딸깍. 수비 하나 하면 된다. 수비 하나.
하이, 하이 좁혀, 하이 좁혀. 하이 컷.
어? 나이스. 어? 어.
서비 서비.
박스 박스 박스
어, 들어왔는데? 오.
박스.
박스! 사 점 차네.
시간 다 써.
치사하게 가야 돼, 치사하게. 어, 어! 오, 매너. 어, 추워. 가자. Two.
파울하지 마.
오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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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. <laughs> 창희, 창희, 호! <laughs> 그 밑에 사람 머리 있었으면 쪼개졌어.
태환이 줘. 넘어가 이씨.
넘어가, 팔 초! 좋아. 어! 어! 이런 우당탕탕. 뭐야 이게.
십사 초.
이 점 줘, 이 점 줘. 아! 어?
우와.
좆됐네.
구 초.
어?
앞에 앞에 앞에.
시간 끌어, 시간.
이 초, 일 초. 아이고.
일 점 차.